효율 들어왔냐?
어!
<laughs>
살거라 나 지금이다.
기다리고 있었다, 심소에.
아, 뭐야, 비켜.
넌 여기 못 지나간다. 어, 뭐, 뭐야, 왜 안 돼?
뭐라니?
너, 너는 일단 보내주마. 넌 여기 못 지나가.
아, 뭐야?
아까 날 때린 복수다.
운택이 떨어져라! 응, 안 떨어져.
아, 뭐야? 하하, 잘 가라, 효율!
응, 나도 안 떨어져.
뭐야? <laughs> 강한재.
제일 활약할 줄 알았는데 별거 없네?
멋이라 떨어뜨려주마! 아! 뭐지?
오면 떨어뜨려야지.
점프맵 자체는 쉽네.
온다, 온다. 아, 어, 뭐야 이거 완전 엇가지. 계속 거라.
나?
<laughs> 잘 가라, 홍차다.
어어어, 어, 뭐야? 아! 아, 민쩌미!
태초까지 떨어졌잖아.
애끼레게 이런 게임인지 몰랐죠? 휴, 다시 왔다.
누구야?
나다, 복수다.
스윙 연습 끝! 잘 가시게! 둘이 싸우는 틈에 지나가야지.
으악, 비켜!
헛스윙! 어? 나 효율 치려고 한 건데.
살았다.
어쨌든 누구 하나 떨어뜨렸으면 됐어. 빨리 효율 쫓아가서 효율 떨어뜨려야지. 효율!
아, 진짜 건드리지 마라탕!
마라탕 내려가서 먹어! 어, 누구 안 오나? 어, 어라! 이게 아닌데? 아, 살려줘! 누가 나 좀 꺼내줘!
<laughs> 맞아, 거기 계속 있어라.
트롤짓 하더니 꼴 좋다. 자업자득. 궁궐 너까지 내가 아까 복수해준 거 잊었어?
그랬나?
와, 완전 개인전이다 이거지?
옛다. 아까 도와줬다는 거에 대한 보답이다. 후. 에? 난리구만. 궁궐! 어?
Thank you!
야이! 두고 보자, 운텐이!
개인전인 거 잊었어?
벌스보다 더 벌스네!
이야, 운텐이 쓰레기 라인에 온 걸 축하한다.
온땡이.
내 여자한테만 쓰레기 아니면 된 거 아니야?
<laughs> 맞아, 맞아.
맞아 맞아 이러네.
근데 차도는 어딨어?
나 지금 노란색. 언제 거기까지 갔냐? 따라잡는다, 공차!
와라, 운땡이.
나이스 심소해. 것들이 순식간에 올라가 주겠어. 여기서 뭐하냐, 민쩌미.
널 기다렸지?
야! 야! 또 태초잖아! 이번엔 내가 먼저 가서 기다린다. 와라, 민쩌미! 블럭 세개!
나와!
어? 저기는 뭐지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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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? 아, 헐, 얘들아, 여기 비밀길 있어!
오, 비밀길?
궁궐 등장. 복수다! 어? 여기 웬 날파리가? 대체 언제 두고 본다는 건지.
<laughs> 운땡이가 제일 트롤이잖아?
네 남친이 그런 사람이야.
아짜르게!
하, 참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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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? 오, 오, 뭐야? 파란 손? 호, 성능 테스트 좀 해볼까?
야! 음, 괜찮네.
저 벌스킹. 아, 별명 뺏겼다!
얘들아, 다들 언제 올라와? 심심해.
둔둔이 언제 거기까지 올라갔어? 점이 부럽다. 어. 또 왔네. 거의 다 온 거 같은데.
차도 혼자 다른 게임 중이니?
뭐야? 왜 다들 차도는 방해 안 해? 너도 나중엔 방해 안 받았잖아.
그렇긴 해.
뭐야? 어, 나 깼다.
헐, 진짜?
와, 대박! 나 도착.
와!
빨리들 와.
아, 트롤짓 안 하니까 제일 먼저 깨네.
그럼 넌 절대 못 깨겠다, 운텐이.
응, 나 깰 맘 없는데? <laughs> 나도 얼른 올라가야지. 그렇게는 안 되지. 저기 이제 좀 올라가자. 하여간 내가 없으면 안 된다니까. 기다려라, 효율. 뭐야? 같이 들어가 있어. 에, 에, 에. 뭐야, 어떻게 올라왔지? 잘 가라, 내 짝퉁. 효율 이제 나와. 강한잼. 꺼져! 이렇게 배신하는 게 어딨어?
너도 배신했잖아! 내가 뭔 배신! 짠통.
나도 이제 거의 다 왔다. 뭐야, 소희가 나보다 위였잖아. 어머, 떨어질 뻔. 아깝다. 뭐? 어, 차도야, 마중 나. 어, 뭐야?
시.
아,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?
아, 잘못 누른 건데.
어머, 말을 하지.
뻥이야. 진짜 다들 슬킹이 되고 있어.
야, 다들 내 별명 뺏어갈 생각하지 마!
좋은 별명이라고.
아, 아무튼 난 이제 깼다.
야!
차도는 떨어졌으니 내가 일 등이라 보면 되나?
그렇게 되냐?
그럼 내가 이 등 하겠죠? 점이 오면 떨어뜨려야지. 빨리 와, 점이야. 와, 이거 되게 설레는구나. 온다, 온다. 아, 다 왔는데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, 점이야. 음, 소희야, 같이 안타까워해줘서 고마워. 어? 어, 어, 역시 우리 소희는 참 착해.
샘소에 떨어뜨리러 이 벌새님이 나가신다!
다음 먹잇감이 오는구나. 빨리 와라, 빨리. 왔다. 이야!
이야!
미친! 컷! 놀래라, 욕하는 중!
나도!
근데 어디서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?
이런 미친 것!
음, 호호호호! 그럼 심소에 떨어졌으니 내가 일 등 맞지?
와, 저, 저!
야, 어디 산타 왔냐? 역시 우승은 누구보다 강한 강한
아유, 지겨워.
마!
역시 벌스.
별명 태석이 성공이다!
쟤 저 별명 왜 이렇게 좋아해?
내가 일 등이었는데.
내가 할 소리. 그럼 이 기쁜 소식은 또 내 썸녀에게.
제가 모스를 오래 하더니 상사병이 생겼나 봐.
안 됐네, 그려. 이제 게임 그만하자. 누나 언제 오려나?
차두야, 아까 떡볶이 너무 맛있었다고 아버님께 전해드려줘.
아빠, 심소혜가 떡볶이 맛있었대요.
아버님? 아버님?
어?
아저씨라 할 순 없잖아.
야, 강한잼. 왜? 너 진짜 썸녀 생김? 왜? 아, 진짜 생겼냐고!
뭐? 어, 여보세요? 어, 어.
뭐야, 짜증나.
내가 왜 짜증나지?